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할렐루야. 3월 26일 금요일 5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들은 부모를 꼭 닮아서 태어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막 태어난 신생아이도 부모님을 닮아서 태어나는 걸 보면 신기하기도 하고 정말 이쁘고 귀엽기도 하죠. 성경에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도 하나님을 닮는 그러한 믿음의 하루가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36절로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기도하셨던 장면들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것은 어떤 특별한 목적 때문에 가신 것이 아니라 일상이 기도이셨고 일상이 능력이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여 주셨죠. 오늘 말씀을 어떻게 하면 예수님처럼 능력 있는 기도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마음을 함께 나누는 기도의 동역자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12명의 제자 중에서 특별히 3명의 제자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데리시고 겟세마네 기도의 동산에 같이 가셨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고민하고 슬퍼하셨던 마음들이 있으셨고 그 고민하고 죽게 된 마음들을 제자들에게 그대로 표현하시면서 내 마음이 고민하고 죽게 되었으니 깨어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라고 기도를 당부하셨던 것을 봅니다. 고민하여 죽게 된 마음을 함께 나누셨던 그 예수님의 그 마음처럼 오늘도 우리의 능력 있는 기도는 혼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함께 나누는 기도의 동역자들이 있을 때 우리의 기도는 더 힘을 얻고 능력 있는 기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교회가 능력 있는 기도에 마음을 같이 해줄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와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의 기도가 더 힘을 얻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시면서 인간적으로 연약함을 호소하셨죠. 아버지여, 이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시면서 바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도 동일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능력 있는 기도가 되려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로 나아갈 때 능력 있는 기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 종교들은 누구나 다 어떤 종교든지 기도의 정성을 들이죠. 그러나 그 모든 기도의 내용을 보면 나 자신을 위한 기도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나 자신을 위한 기도에서 지나서 하나님의 뜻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하면서 나갈 때 오늘 우리의 기도가 능력이 있게 되는 것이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기도가 우리의 삶을 더 형통하게 하고 더 능력 있게 할 줄로 믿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뜻에 순종으로 이어지는 기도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기도를 당부하셨지만 제자들은 잘 잤죠. 그리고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라고 하시면서 한 시간 기도 못했음을 주님께서 마음에 안타까워하셨죠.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 세 번 동일한 기도를 하시면서 이제 나와 함께 가자, 나를 파는 자들이 가까이 왔다라고 하시면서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능력이 있으려면 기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순종의 자리로 나아갈 때 우리의 기도가 더 능력 있고 더 풍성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는 복된 기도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마음을 함께 나누는 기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 순종으로 이어지는 기도를 통하여서 예수님처럼 기도의 능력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기도의 동역자들과 함께 주의 뜻을 구하고 주의 뜻에 순종하는 기도가 나에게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